성명서. 윤석열의 검사 독재 정권은 마침내 이재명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국회 체포 동의안 절차에 들어갔다. 지난 수년간 이재명 대표를 죽이기 위해 수많은 의혹을 설정해놓고 별건의 별건 수사를 통해 탈탈 털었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일 매국 부패 기득권 세력의 앞잡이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은 이재명 대표를 어떻게든 제거하기 위해 끊임없이 칼춤을 추고 있다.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이 합법을 가장해 벌이고 있는 작금의 정치 탄압은 헌법 질서의 파괴 행위일 뿐만 아니라 명백한 범죄다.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을 사용하여 휘두르는 국가폭력은 주권자인 국민을 우롱하고 민주질서를 파괴하는 행위이다. 이에 시애틀 진보연대 회원 일동은 윤석열 정권의 검사 독재를 규탄하며 이재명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를 즉각 처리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2023년 2월 18일 미국 시애틀 진 콜론 공원에서 시애틀 진보연대 회원 일동.